드디어 봄이 찾아왔습니다. 그리고 어김없이 프로야구가 돌아왔습니다.
뭐 일찌감치 이만 삼천 석이 모두 매진이 됐고요.
지금 뭐 야구의 딱 계절이죠.
관중들의 모습 속에서 뭔가 설렘이 느껴지고요.
뭐 돗자리 텐트를 챙겨서 야구장 분위기 오랜만에 즐기고 계십니다. 프로야구 개막전에 대통령이 시구를 하는 것이 역대 세 번째라고 하네요. 윤석열 대통령의 시구.
어휴.
예.
<laughs> 야구를 좀 많이 하신 것 같은데요. 예?
지금
자, 오늘 정말 특별한 시구가 준비돼 있습니다. 하예솔, 주예솔이라고 사실은 불러야 할 수도 있는데.
그렇습니다.
네. <laughs> 우와, 멋지다 예솔아, 뭐 이런 거 해줘야 될 것 같은데.
배우 정석입니다. 반갑습니다.
자, 한화이글스의 홈 개막전 시구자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. 아, 최근에 더 글로리라는 드라마로 아, 큰 인기를 얻은 배우 정성일 씨인데요. 투구 플레이트에서 던지십니다.
범상치 않은데요?
오, 야. 아, 사회인 야구를 좀 하셨다고 들었는데 어, 사이드시네요. 실제로 한화이글스의 정말 엄청난 팬이시라고 들었는데
말해서 끝나느냐 못 끝나느냐.
예.
로하스 타구 오른쪽 끝발! 감독으로서의 첫걸음을 승리로 내딛습니다.
아, 뭐 오늘 어렵습니다. 연장까지 가면서 어려운 게임을 했는데 끝내기, 연장에서 끝내기 쓰리런 홈런. 아, 정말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기쁩니다.
Two and two 변화구를 잡아당겼습니다. 왼쪽으로 큼지막한 타구입니다. 담장을 넘어갑니다. 케이비오 리그에서 첫 홈런을 신고하는 에레디아. 다들 모른 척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에레디아 선수 다 모른 척하니까 본인이 알아서 이제
아직까지 키움이 이제 홈런이 없거든요. Two and two의 카운트. 벌렸습니다. 높게 솟구쳤습니다.
야, 굉장히 높은데요.
오른쪽 뒤로 갑니다.
멀리 가요.
타구 담장 쪽, 담장 넘었습니다.
아까 그 팬분 뭐 예언자신데요. <laughs>
쓸 수 있는 그런 splitter를 장착한 모습이거든요.
오투 주자는 뛰었고 김인태는 때렸습니다.
또 홈까지 들어갈 수 있어요. 홈까지 들어갈 수 있어요.
넓은 곳에 안타! 양의지가 달립니다.
홈까지요!
삼 루를 지났고 그린라이트를 받습니다. 양의지가 들어왔습니다. 양의지의 전력 질주.
잡을 수 있을지 한번 유추를 해보시기 바랍니다.
예. 당깁니다. 삼 루 쪽 막았어요. 허경민 이 루 쏩니다. 그리고 일 루까지.
지금 눈으로도 레이저를 보내는 것 같은데.
네. <laughs> 등짝 한 대 맞았습니다.
네.
이 노래 소리가 혹시 들리세요?
사직구장에 부산 갈매기가 다시 돌아왔습니다. 오 년 만에 롯데 팬들은 사직구장에서 부산 갈매기를 목청껏 부르고 있습니다.
또 아니잖아요.
그럼요.
빨리빨리 리셋을 해야죠.
오른쪽에 높게 파울죠. 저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쪼갤 수도 없고. <laughs> 가위바위보 하면.
아, 아, 현명하시네요. 네.
<laughs>
된다는 또 부담이 있을 거예요.
예.
멋있네요.
살짝 순간 박지만 감독인 줄 알았어요.
어.
<laughs> 박지만 감독 지금 어디 가 계시는 거예요?
<laughs>
Two and two 오른쪽으로 떠올랐습니다.
파울볼을 하나 주워서 어, 어, 던지면 안 되는데 어떻게 됐죠, 결과가?
그런데
손에 공을 들고 있습니다.
어, 다시 가져오셨어요.
네, 그렇습니다.
예.